안녕하세요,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탄단지입니다. 오늘 할 챔프 서포 미스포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자.
아하, 구, 구독 좋아요.
이번 견제는 루시안이다. 두둑 탁. <laughs> 때려 때려 때려. 피하고. 어? 맞았네 이거. 평타. 오케이. 딜교 나쁘지 않아. 어, 딜교 나쁘지 않았어. 이 정도면 이득, 이득이지 이득.
안키 뭐지?
쓰레쉬 어디 있어? 다다다다다다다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나이스. 딜 좋아요. 오케이. 근데 여기다 붙어. 아, 루시안. 어, 개똥밭에 구르네 얘도. <laughs>
안키 뭐지?
슬로우 슬로우 슬로우. 오케이. 오케이, 왔어. 오케이, 좋아 좋아 좋아. 얘 잡으면 되겠다. 잡아 잡아. 오케이, 퍼블. 좋아요. 루시안 집가게?
어림없는
어딜 집을 가, 어딜. <laughs> 어딜 집을 가, 친구야. 어? 좋아, 이 정도만 했으면 됐어. 어. 되게 도움이 많이 되네. 얘 있으면 쓰레쉬 끌겠지? 착! 아, 씨발, 뭐야! 맞잖아! 어! 어! 씨발! 어우, 씨발, 뒤질 뻔했네. <laughs> 어우, 시겁했네, 시겁했어. 네, 끌리면 바로 뒤집니다, 저. <laughs> 끌리면 바로 즉사예요. 피하고, 어? 뭐야, 또 끌렸네. 안 오지? 그렇지. 죽여, 죽여, 죽여. 오케이! 줘봐! 오케이! <laughs> 소같이 자식아! 나이스! 뭐 때문에 갖고 있는 거지? 어우, 깜짝이야, 씨발. 얘 잡아, 이 새끼. 이 새끼 죽여버려! 개새끼, 이런 음탕한 새끼. 부시에 숨어서 그렇고 그런 짓을 해? 죽어, 이 자식아. <laughs> 이런 개자식이가. 이런 음흉한 녀석. 왔으면 죽어야지. 어?
안키 뭐지?
탕탕. 아, 살려주세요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<laughs> 어휴, 뒤질 뻔했다. 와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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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, 까비스. 어, 아까워라. 뭐야, 자크 다이브? 그때 풀렸다. 오케이, 좋아. 아, 씨발! <laughs> 못 잡나? 잡나? 못 잡나? 아이고, 오! 잡았어, 나이스. 이런 게이드, 이런 게이드. 닦아놓고. 잡아! 아이고, 잡자, 그냥. <laughs> 뒤져. <laughs> 뒤져. <laughs> 미포야. 아니, 미포랜다. 애쉬야, 빨리 부수자. 내꺼. <laughs> 개맛있다. <laughs> 역시 제일 맛있는 거 혼자 처먹는 포탑코인이 제일 맛있지. 쓰레쉬 쇠사슬 죽을래? 피하고 받아라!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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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! 나이스! 니가 루시아 아무리 세봐라. 니가 아무리 세봐라. 미포 궁극기에 비하면은 세 발의 피야 이 자식아.
아이 뭐지?
오! 어, 오케이 잡았다. 나이스. 아? 어, 손 꼬였는데 개빨랐어 손이. <laughs> 또 있지 않을까 여기? 그렇지. 야, 너무 좋고.
아이 뭐지?
애쉬야! 애쉬야! 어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뒤에 탈 있다. 도와줄 수가 없다. 체력이 없어가지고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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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피해, 뒤로 피해, 뒤로 빡 붙여. 오케이. 잡았죠 저거. <laughs> 나이스. 이어가줍시다. 다다다다다. 어! 어이 미안. 미안. <laughs> 미안. <laughs> 어이구 실수로 이 한 대 썼는데 먹어버렸네. 어, 나나나나나나나나. 점화 걸어서 회복 못할 거야 너. 어, 슬로우. 톡. 톡. 아 씨발! 아니 전멸딜! 전멸딜! 말도 안 돼. 죽나보다. 모른다 모른다. 에, 와, 아니 이 시간에 와드를 안 해놨다고? 이런 대단한 녀석들. <laughs> 이어가고 다음 템을 요우무 가는 게 낫겠지? 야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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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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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야 뭐야? <laughs> 나이스! 나이스! 미포 쌉캐리! <laughs> 어 역시 방감 미포가 미쳤다 그냥. 죽을래? 야 너 나 못 이겨. 아이고 씨발 이것 좀 아니다. 얘들아 이것 좀 아니다. 씨발 살려주세요. 헤헤헤 멍청한 녀석들. <laughs> 날 잡고 싶니? 아이고 못 잡았다. 딜량 보자. 와 딜량. 아 카타가 일 등이네. 아 내가 원딜보다 잘 넣었어 딜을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탄단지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